지난번에는 번호를 바깥쪽 뽑아가지고 기회조차 없었는데 이번은 번호 4번이니까 그래도 앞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다시 한번 찬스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능력은 약간의 하향세는 있다고 봐요. 그렇지만 지금 뭐 말에 특별한 이상이나 뭐 이런 거 없고, 그래도 아직까지도 그 앞에 가면 한 번은 더 할 수 있는 이런 여력이 있기 때문에 뭐 말 큰 문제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스트제트는 진짜 1200 아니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적성거리 살려서 나가는 경주니만큼 충분히 열심히, 또 안토가 이번에도 타니까 그래도 말에 대해서 알고 안쪽 번호 하면 최적의 전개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니까 기회가 아닐까 이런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이런 부분 말은 뭐 특출난 면이 있지만 그래도 바깥쪽 번호고 또 벌마이스타 그 말을 이렇게 유심히 보는데, 일단은 번호 면에서 우리가 안쪽을 잡았으니까 하고, 또 사실은 단거리에서는 누가 흐름을 얼마만큼 잘 잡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안토가 그것을 극복해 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이스트제트 화이팅!
순말들과의 싸움에서 앞에 가는 건 조금 무리가 될 거고, 중간 번호를 받아서 이제 중간 정도 좀 앞선권에서 좀 붙어서 따라가는 전개로 할 거기 때문에 7번은 아주 만족한 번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이번에 준비하면서 말이 원체 잘 따라와 주고 또 나이에 비해 너무 튼튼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추입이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한 앞선에는 좀 붙어보겠지만 또 이게 워낙 빠른 말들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참 그게 말하기가 좀 난감하긴 한데요. 저희 입장에서는 어쨌든 좀 앞선에 붙어서 가는 전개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 one pick 어마어마, 예, 두 번째로는 벌마이스타인가요? 예. 그 다음에 서울에 또 모르피스, 추입력이 원체 좋으니까 항상 이 앞선 싸움에서 너무 무리해버리면은 앞에 가는 말들이 죽어버리니까 또 날라오는 또 그런 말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마어마한테는 좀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3등 안에는 좀 기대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라온퍼스트 화이팅!
네, 원래 더 안쪽 번호 뽑았으면 했는데 조금 뭐 너무 나쁘지도 않지만 좀 아쉬운 면도 있는 9번을 뽑았습니다. 이제 말 자체가 이제 옛날에 뭐 막 흥분도 많이 하고 이제 그런 말이었는데 이제 최근 들어 이제 많이 차분해지고 이제 약간 이제 안 좋았던 부분도 사실 좋아지면서 그래도 컨디션 어느 정도 많이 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제 그래도 이제 선행 가서 항상 이기던 말 같은 경우에 선행 가려고 할 테고, 이제 오히려 빠른 말이 바깥쪽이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이제 안쪽 말들도 번호가 좋은 이점을 살리려고 이제 뭐 호락호락하게 쉽게 자리를 내주진 않을 것 같고, 생각보다 많이 좀 혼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이제 좀 앞쪽에 많이 이제 가서 이제 성적을 많이 거뒀기 때문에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직전에 따라가도 이제 좀 잘 뛰었던 이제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굳이 마필 고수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경주에 임하면은 이제 더 그 조교 때의 모습보다 더 좋은 모습을 발휘하는 마필이기 때문에 좀 말을 믿고 있으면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 화이팅!
행복왕자가 가서 뭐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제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지만은 역시 세계의 벽은 높은 것 같습니다. 온 지 한 2달 가까이 됐습니다. 거기 가서도 컨디션 자체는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기 와가지고 이제 충분히 휴양하다 하고 나니까 지금은 컨디션 자체는 많이 올라오고 지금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말 일반 경주 나가면은 핸디캡 자체가 60을 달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57을 달기 때문에 여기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1200은 한 번도 안 뛰어봤어요. 일단은 서서 나와가지고 이 말이 순발력이 그렇게 뭐 뒤진 것도 아니지만은 얼마나 따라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문제가 뭐 관건인 것 같습니다. 워낙 빠른 레이스다 보니까 자리를 떠나가지고 워낙 힘이 좋은 말이니까 힘을 그 서서부터 힘을 써가지고 사코너까지 계속 힘을 써가지고 오는 것 제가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번 뛰는 거 봐야 뭐 워낙 장거리 타입이니까 아무래도 단거리보다는 장거리로 가는 쪽이 제가 보기에도 맞는 것 같습니다. 행복왕자를 응원해 주신 경마팬 여러분에게 감사하고 앞으로도 행복왕자가 잘 될 수 있게끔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행복왕자 화이팅!
내놓으라 했던 1군 말들도 다 한 번씩 눌러봤고요. 단거리에서는 충분히 경쟁력 있는 말이라서 저희가 이번에 대상경주 한번 도전해보게 됐습니다. 라온탑맨이. 아쉽기는 해요. 앞에 번호를 뽑지 못하는 게. 말이 워낙에 선행력 마필이고 경주 적정거리도 1200에서 1400 사이가 가장 적정거리였고 해서 좀 아쉽긴 한데, 바깥에 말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편하게 그냥 전개해가지고 자리를 잘 잡으면 될 것 같아요. 퍼스트가 훨씬 세죠. 차원이 다른 말이고요. 암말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는 퍼스트가 더 강하다고 생각을 해요. 1등, 2등 뭐 그 안에는 퍼스트가 그렇게 뛸 것 같아요. 말이 각질이란 게 금방 바뀌지는 않는데 또 이런 환경 변화, 번호 이런 것 때문에 또 새로운 발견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런 면에서도 기대해보고, 워낙 빠른 말들이 많으니까 한 5착 정도?
그 안에만 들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라온탑맨 화이팅!
안타깝게도 16번을 뽑았긴 했는데 또 작전을 잘 짜봐야죠. 일단 15번이 라운탑맨이잖아요. 그 말도 빠른 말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발주 나와봐야 알겠지만 그 말을 빨리 넘어설 수 있으면 빨리 넘어서 가지고 선행을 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추입하기는 솔직히 힘들고 워낙 페이스가 빠르다 보니까 앞선에서 끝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벌마이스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옆에 말이 있을 때보다 혼자 그냥 뛰었을 때가 더 잘 뛰거든요. 그 전 경주처럼 옆에 라운드 파이터가 없었으면 더 잘 뛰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일단 그렇게 타보려고 노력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일단 추입력이 이 16마리 중에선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 하지만 뭐 앞선이 워낙 빠르면 또 그 추입하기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일단 앞선에서 잘 이끌어 나갈 생각입니다. 솔직히 추입마가 1200을 들어오기가 힘들긴 하거든요. 좀 뻔하긴 하지만 어마어마가 제일 좀 강력한 후보고요. 그 다음에는 뭐 다 이제 경쟁 상대인 것 같습니다. 벌마이스타 화이팅!